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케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를 위하여 시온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 땅에서 있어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가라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제가 지금 시편 137편의 말씀과 요한계시록 15장의 말씀을 둘이 이렇게 비교를 해서 인용을 했는데, 시편 137편은 그들이 바벨론에 잡혀서 해방을 받지 못하고 포로 생활할 적에 어떻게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것인가 그렇게 한탄을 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15장에 보면 구속의 완성이 된 때가 거의 가까이 오니까 그때는 모세의 노래를 부릅니다. 왜? 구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애굽의 구속의 사건은 앞으로 메시아 왕국이 세우기 직전에 있는 구속의 모습과 똑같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특별히 초막절이기 때문에 이 초막절을 신약에서 어떻게 인용을 하고 있냐면, 특별히 요한이요, 예수님께서 초막절을 지키시는 장면을 직접 자기가 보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의 내용이 우리가 사랑하는 메시아 예수님께서 초막절을 지키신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교회가 이것을 잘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절기를 지키셨습니다. 유월절 지키셔서 유월절 만찬을 같이 제자들과 먹으면서 마지막 날을 보내셨죠. 예수님이 초막절을 지키셨는데 그 내용이 요한복음 7장에 나오는데, 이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과의 초막절 지키는 모습을 이제 일곱 절기로, 일곱 날로 나눕니다. 다시 말하면 이 초막절은 일곱째 절기지만은 7일 동안 지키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1일, 제2일, 제3일, 제4일, 오늘이 5일째가 됩니다. 6일, 7일, 내일 모레 초막절이 끝납니다. 그런데 요 7이 요한복음 7장에 그대로 나왔는데, 시편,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뭐랬습니까? 하루가 천이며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절대로 잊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초막절의 7일 절기는 7,000년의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을 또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비밀리에 계시다가 아담이 창조하면서부터 비밀리에 예수님은 안 보이시다가 4일째 되는, 하지만 4,000년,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초림하시죠. 그래서 이 창조 일, 아담의 창조 이후부터 예수님의 초림까지가 4일입니다. 요 4일 동안, 이 4,000년 동안 영화는 예수님께서 비밀리에 숨어 있으셨습니다. 이것을 요한복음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8절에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지금 예수님께서 초막절을 맞이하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예루살렘에 명절을 지키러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그건 예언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초림하셔서 그때 왕국을 세우신 게 아니라 언제 이 땅에 오셔서 왕국을 세우십니까? 이틀이 더 지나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초림하시고 난 뒤에 2000년이 지나고 난 뒤에 재림하십니다. 그래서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 내 때는 앞으로 7000년 때, 그러니까 7일째, 지금 4일째 오셨는데 주님께서 7일째 다시 때가 된 것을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으로 말씀하셔서 아직 내 때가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초막절 명절의 제자들에게 내가 이 땅에 메시아 왕국을 세울 때가 아직 차지 않았으니 나는 그때까지 기다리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 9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런데 요한복음 7장 10절에 보면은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 다시 말하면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간 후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비밀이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비밀리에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초림하셔서 완전한 것을 그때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그때 메시아 왕국을 완전히 이루시지 않으셨어요. 언제 나타났습니까? 내 때가 차면. 그래서 이 7000년 7일째 내 때가 될 때까지 아직 올라가지 아니한다는 말은 예수님이 초림하셔서 그때 바로 메시아 왕국을 세우신 게 아니라 그 때를 기다리셔가지고 비밀리 하셨다는 것은 아담이 창조된 이후부터 4000년까지는 예수님이 비밀이 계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 10절 명절 중에 이제 명절이 중간쯤 왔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에 있느냐 하고 예수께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혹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혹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해 한다 하니. 그래서 예수님에 대하여 얼마나 아직 Orthodox Jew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안 믿죠. 이거 지금 수군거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4일째 예수님께 초림하셨을 때 그 당시의 모습을 보면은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요한복음 7장 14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가르치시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초림하셔서 뭐에 중점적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토라를 가르치셨습니다. 성전에 올라가셨습니다. 팔복도 토라입니다. 요한복음 7장 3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나는 아직 때가 된데 내가 다시 가야 되겠다. 또 요한복음 7장 34절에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 하신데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 있는 곳에 못 가자. 그래서 초림 시에는 비밀리에 오셨어요. 그동안 4일 동안은 비밀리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이 초림 시에는 집중적으로 토라를 가르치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의 나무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비밀리에 계시다가 지금은 안 계시죠. 어디에 계십니까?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 계십니다. 그래서 5일째 6일째 예수님께서 초림 오시고 난 뒤에 지금 2000년이 지났습니다. 2000년 동안의 내용의 모습이 요한복음 14장의 내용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라 하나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초림하시고 난 뒤에 이틀 동안 2000년 동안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아 처소를 지금 예비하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예수님은 처소를 예비하셔 지금 거의 다 처소가 예비되었습니다. 지난 목요일 날 이곳에서 우리 시애틀 여성 목회자 협의회 우리 전명자 목사님이 인도하는 그 예배에 초막절 행사가 있었습니다. 우리 전명자 목사가 아주 이 초막절에 관한 귀중한 메시지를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난 뒤에 리사 곽이라고 저 일본에 계신 일본 목사님의 사모이기도 하며 또 전도사이기도 하고 또 상담사이신 분이 짤막하게 간증을 했는데 자기가 25살 처녀 때 일본 동경으로 영화 사진을 공부하러 유학을 갔다가 일본 남학생을 만나가지고 결혼하자는 프로포즈를 받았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나하고 결혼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 일본 학생이 아니 예수를 믿더래요. 그래 결국은 또 목사가 됐어요. 결혼하려고 목사가 돼가지고. 그런데 이 리사 곽이라는 분이 환상 꿈에 막 휴거되는 장면, 뭐 이 지상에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또 그 신부들과 함께 춤추는 장면인데 거기에 예수님께서 부르신 장면들 되게 보니까 막 목회도 많이 하고 막 크게 유명돼가지고 큰 하던 사람들 부르실 줄 알았더니 예수님께서 저 시장거리에서 뭐 하는 아주 끄저재한 그 사람을 불러내시고 두 번째로 또 노인 똑같은 그런 시장에서 일하는 분을 불러내시고 세 번째로 자기를 불러내셔가지고 멋진 월스춤을 췄다고요.
주님과 함께 동거하는 것에 대한 그 꿈을 통하여 같이 은혜를 나누는데, 여러분과 제가 지금 그 영광의 날을 기다리는데 근심한 일이 많습니다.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이 광야 생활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내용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다면 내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그 시간까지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까지 이틀이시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